중국 역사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이게 되게 중요한 이야기라서 여러분하고도 좀 나눠, 나눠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동양의 철학, 동양의 철학의 시작을 어디로 보-, 봐야 되느냐. 어, 우리가 동양 철학을 이야기, 이야기하면은 꼭 이 시대를 이야기하죠. 음, 그 시대가 어디일까요? 맞습니다. 춘추전국 시대입니다. 춘추전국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은 그 전에 있던 나라가 주나라입니다. 주나라. 주나라가 하나의 통일된 국가 형태로 있다가 이제 이 주나라가 무너지면서 춘추전국 시대가 오고 춘추전국 시대에 제자백가들이 나타나죠. 그러면서 철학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이들이 왜 철학을 갖고 이야기하게 되냐? 그 전에 주나라는 질서가 있던 나라죠. 질서가 있던 나라인데 이 질서가 나, 있던 나라가 질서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대혼란이 오고 그 대혼란과 갈등과 혼란이 오고 혼돈되고 공허하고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되냐, 태어나 보니까 맨날 전쟁만 하고 있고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됐느냐에 대한 고민들을 하면서 그때 동양의 철학이 시작됐고요. 그거를 제자백가라고 하는 겁니다. 왜 질서가 무너졌고 이 질서는 어떻게 다시 세워야 되느냐, 이게 제자백가입니다. 동양의 철학이죠. 서양의 철학에서는 세계란 무엇이냐, 근본은 무엇이냐, 여기서 출발했다면 제가 보는 동양의 철학은 이 혼돈과 무질서는 어디서부터 왔느냐, 여기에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무의식에 깔려 있는 거죠. 우리나라의 무의식에 깔려 있는 건데 요거를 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자백가 시대에 크게 네 개로 나눠집니다. 네 개로. 첫 번째가 유교, 유가, 맹자로 이야기하는 유가, 그다음에, 그다음에 묵가, 묵자로 이야기하는 묵가, 그다음에 도가, 그다음에 법가, 이렇게 네 개가 있죠. 그래서 유가, 공자는 이걸 어떻게 봤냐면은 주나라의 질서는 왜 무너졌냐 그랬을 때 도덕성의 타락이다. 인, 의, 예, 지가 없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유명한 게 뭐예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뭐 이런 게죠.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덕치로 다시 회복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도덕을 이야기하는 건데 누가 덕을 갖고 있는 사람이냐 라고 얘기했을 때 철인, 군, 철인이죠. 철인. 어, 플라톤이 이야기했던 철인입니다. 그 철인은 유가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군자라고 그러는 거예요. 군자. 그럼 군자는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 교육을 통해서 많이 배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교육을 통해서 많이 배운 사람이 군자가 돼서 통치를 하는 그런 세상을 이상적인 사회로 본 거죠. 그걸 대, 대동사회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동세상을 만드는 것이 유가의 목적이고, 그렇게 덕치를 할 수 있는 사람을 탄생시키기 위해서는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예, 교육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가 유교가 됐을 때 가장 중요했던 게 뭐예요? 교육이에요, 교육.
그래가지고 양반들을 계속 교육시키는 겁니다. 교육을 해가지고 덕으로 통치를 해야 된다. 물론 이제 이게 제자백가 시대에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뭐 성리학에 주자학에 뭐 양명학에 이렇게 더 발전이 되는 거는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동양 철학의 사상에 대해서는 요 정도의 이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유가는 도덕을 겸비한, 교육을 통해서 도덕이 갖추어진 사람이 더 큰 권한을 갖고 더 큰 다스림을 할 수 있게 가야 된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차별적인 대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묵가가 이야기, 묵자가 이야기하는 거는, 야, 이 혼란은 사랑의 차별이 생겨서 그런 거야. 어, 그걸 겸애설이라고 그러는데, 차별 없는 사랑을 줘야 되는 거야. 운명에 맡기지 말고 저 사람이 열심히 하면 잘 살고 열심히 안 하면 못 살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다 평등하게 차별 없게 살아야 된다. 이게 이제 묵가입니다. 차별 없는 사랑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런 평등주의로 가게 되는 거죠. 이런 묵가의 사상들이 공평하게 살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묵가의 사상이 이제 유가의 사상하고 싸웁니다. 이 세상에서 능력대로 살아야 된다. 교육 잘 받은 사람이 더 많은 통치 권한을 가져야 된다. 묵가는 아니다. 모든 사람은 다 똑같은 사랑을 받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이제 우리나라의 무의식에 깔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사실 두 개의 싸움인 듯해요. 제가 볼 때는 정통적인 유교로 갈 거냐 아니면은 무조건적인 평등으로 갈 것이냐. 요거 두 개가 지금 우리나라의 이데올로기의 가장 큰 현실주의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도가가 나옵니다. 도가. 도가는 뭐냐면은, 야, 이거는 인위적인 사회제도 때문에 생긴 거야. 주나라가 그렇게 제도 가지고 사람들을 통치하려고 하니까 이게 갈등이 생겨가지고 사회제도로 인해서 계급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예, 자연 상태로 돌아가야 된다. 좀 냅둬라. 이, 이 전쟁 어떻게 해야 됩니까? 냅둬. 냅두면 끝나는 거야. 자연대로 가는 거지. 어? 뭐 그렇게 인위적으로 가려고 하냐. 이게 이제 도가라고. 그래서 무위자연, 물아일체 이런 거 하는 겁니다. 냅둬, 냅두면 되지. 어? 전쟁도 하다가 다 뒤지면은 전쟁이 없어질 거 아니냐. 어, 자연, 자연 상태에서 무슨 전쟁이 있었냐. 이게 뭐가 생기고 자꾸 처먹으려고 하니까 전쟁 나는 거 아니냐. 네, 냅둬라. 이게 여기까지가 이제 이상적인 사고였습니다. 근데 이제 법가가 나오죠. 법가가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주나라가 무너진 거는 법과 제도가 무너져서 그렇다. 그래서 강, 강력한 공권력, 그 다음에 권위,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강력한 전쟁 능력을 가져서 이걸로 통일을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한 게 법가입니다. 음, 이, 이 법, 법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생각하는 헌법 이런 게 아니고요. 상과 벌을 가지고 공권력이 강해졌을 때 이 권위주의로 어, 세상에 평, 평정할 수 있다, 질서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조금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상은 여기 다 있어. 우리나라에서 질서 질서 타령하고 법법 타령하는 사람들 중에 법가의 법이지 근대에 생긴 헌법과 자, 그러한 그, 그런 자연법, 권리장정, 권리청원, 마그나 카르타, 어, 독립선언서 이런 쪽의 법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의 법은 뭐냐? 이게 전쟁을 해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이 공권력을 세우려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농업 생산력이 높아져야 되고 먹고 사는 군량미가 있어야 되고 또 하나가 군사력이 있어야 되죠. 이 두 개를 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냐? 선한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에게 뭘 해야 되느냐? 상을 줘야 되고 유가, 묵가, 도가 같은 개소리 하는 새끼들은 다 나쁜 놈들이다. 그래서 그런 새끼들은 아가리를 찢어서 죽여버려야 된다. 이게 이제 법, 법가의 캐치프레이즈였죠. 그러면 군주는 어떻게 돼야 되냐? 덕으로 통치해야 되냐? 아니면 차별 없는 사랑을 줘야 되냐? 다 필요 없다. 군주에게 뭔가 필요한 게 아니라 군주는 딱 두 가지만 할 줄 알면 돼. 어, 국가에 도움이 되는 사람에게 상을 주면 되고 국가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벌을 주면 된다. 그래서 농업 생산을 하고 군량미를 축적하고 그 다음에 군사로서 국가에 이바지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상을 주고 이런 거 안 하고 유가, 묵가, 도가처럼 아가리만 터는 새끼들은 다 죽여버려야 된다. 이게 이제 한비자가 얘기했던 법가죠. 그리고 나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이게 굉장히 잘 통한 겁니다. 그래서 군주가 뭐만 하면 되냐? 야, 다른 거 기준 주, 저, 저, 잡지 마. 뭐 선하고 악하고 이런 거 없어. 이웃에게 뭘 베풀고 이런 거 필요 없고 우리나라가 강하게 하는 군사력을 제공하는 놈과 어, 그 다음에 먹을 것을 제공하는 사람은 무조건 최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전체 나라를 통일해버리죠. 그게 어느 나라예요? 그게 진나라고 진시황제라고요. 진시황제는 딴 거 하나도 안 했습니다. 뭐만 했습니까? 이거 하는 놈에게는 상을 주고 저거 하는 놈에게 벌을 주고 그거 하나로 공권력이 점점 점점 강해지면서 그 전체 나라를 통일할 수 있는 힘을 길렀던 겁니다. 이 혼란 속에서 철학이 생기는 거예요. 그 철학의 싸움이 춘추전국시대의 제자 백가의 싸움이었던 거고 그거를 이겨낸 게 누굽니까? 법가라고요. 그러니까 권위주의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처음에 통일되고 사상의 통일을 가져올 때는 우리 동양에선 특히 독재가 필요한 거야. 옛날에 구닥다리의 중국의 사상을 우리가 계속 이어받아야 되느냐. <laughs> 계엄령 자제령이지. 계몽령 자제령. 그래서 이렇게 명령을 좋아하는 겁니다. 이거 말 안 들으면 처단이야. 그런데 진나라가 다 통일을 하고 나니까 농업 생산력과 군사력이 선의 기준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통일을 하고 나니까. 그러니까 그 선의 기준이 누구한테 가냐? 황제의 마음으로 가는 겁니다. 황제의 마음.
황제의 마음은 어땠냐? 이, 이렇게 사는 게 너무 좋다. 난 영원히 살고 싶네. 나를 영원히 살게 해주는 새끼가 난 선하다고 봐. 이렇게 된 겁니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뭘 하게 돼요? 불로장생을 해야지, 이 황제가. 그래서 나를 불로장생 시켜주는 새끼는 선한 놈이고 그걸 못 시켜주는 놈은 나쁜 놈이다. 그래가지고 죽을 때까지 불로장생, 불로장생, 불로장생. 그런 식으로 갔던 겁니다. 그래서 원래 군주는 뛰어나고 뭐 이런 게 필요 없는 거죠. 상과 벌을 내릴 수 있는 그 기준만 지킬 수 있는 군주를 원했는데 군주가 나만 잘 살게 해줘가 돼버리니까 나라가 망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한나라의 유방과 초나라의 항우가 생기는 거죠. 중국 고대사를 조금 공부하면서 어 지금 우리나라를 고민을 해보게 됐습니다. 어떤 식으로 고민을 하게 됐냐면은 지금 우리나라가요, 개판이고 대혼란의 시기가 아닙니까? 그런데 중국은 주나라에서 춘추전국시대로 흩어지면서 그 나라가 분열되는 그 혼란의 시기에 대한 고민을 했었고 거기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게 제자백가라는 철학으로 남았고 그게 몇천 년 동안 이 동양의 사상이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동양 사상이 없었던 거는 아니에요. 동양 철학이 없었던 거는 아닌데 그 동양 철학이 어떻게 정립이 됐었냐라고 얘기할 때는 혼돈 속에서 생긴 겁니다. 무질서함을 어떻게 해결할까에 대한 인간들의 고민과 노력이 그, 그 시대의 사상을 만들어낸 거고, 한나라가 멸망하면서 위촉오 삼국시대가 되고요. 그때 또 사상들이 발전을 하는 겁니다. 제갈량 같은 사람, 방통 같은 사람, 사마의 같은 사람들이 나오고 수경선생 같은 사람들이 나오는 거는 그 시대가 또 어지러웠기 때문에 난세의 영웅이 나듯이 난세에 또 철학이 나온 거고요. 또 오호십육국이 되면서 또 정신없이 무너져 내릴 때 또 이제 그때 또 사상들이 나오는 거고, 원나라가 쳐들어와 가지고 또 중국이 개판이 났을 때 또 사상들이 생겨나는 거고요. 예. 그, 그런 식으로 좀 찾아보면은 우리나라는요, 어, 분열로 인한 혼돈이 있었던 적이 거의 없습니다. 유일하게, 유일하게 한 나라에서 분열이 제가 볼 땐 통일신라 시대에서 고려로 넘어갈 때라고 봅니다. 그때 불교가 굉장히 잘, 자리가 잘 잡혔죠. 그래서 고, 고려는 불교 국가가 될, 수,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후삼국 시대에 불교가 시대 정신이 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봐요. 그런데 그거는 우리나라에서 탄생한 사상이 아니죠. 다른 나라에서 발전된 사상을 우리가 받아들였을 뿐이란 말이에요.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야당과 여당으로 나뉘고 완전히 개판 오 분 전이고 보수는 완전히 지리멸렬하고 지금 우리에게 고픈 게 뭐냐? 사상이다. 사상과 철학이다. 그 사상과 철학을 어디서 가져올 것이냐? 근대 철학을 우리는 다시 봐야 되고 지금의 네이션을 만들었던 근대 철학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나라의 재해석이 필요하다. 그 보수주의를 우리가 다시 세워야 된다. 지금 우리가 보수주의에 대한 사상들을 제대로 정립하지 못하면 언제 그런 걸 하겠냐. 저는 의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의료도 지금 이렇게 개판 오 분 전이 되고 혼돈의 시기가 오니까 지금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왜 의사가 됐었지? 우리, 우리가 추구하는 의료는 뭐지? 이런 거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그게, 그게 의료를 재건하는 거예요. 의료 정책을 재건하는 방법은 다시 철학을 들여다보는 거라고. 왜 의료가 무너졌는가를 보고 그 원인을 찾아서 그걸 해결할 방법을 제시를 해야죠. 왜 의료는 망가졌는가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야, 이런 것이 없어서 망, 망, 망가졌거나, 그럼 우리는 이걸 가지고 해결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액션을 취하는 겁니다. 전통과 역사 속에 다 있어요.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지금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유엔의 네이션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제대로 그것을 해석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왔잖아요. 지금에 와서는 그거를 다시 재해석할 필요가 있다. 지금 이재명이 트럼프한테 이제 완전히 당해가지고 나라가 박살이 날 수도 있고요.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수도 있고요. 뭐가 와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의 이 혼돈과 이 어려움을 해석하지 못하고 그, 그저 그냥 불평불만만 하고 아무것도 해석해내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이 시기를 그냥 아무 생각이 없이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운동권들이 얘기했던 그때의 민주화 때 얘기했던 그들이 배운 정책들이 지금 다 무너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새 시대의 시대 정신을 누군가는 이야기해야 되고요. 그것이 정립이 돼야 되는 거죠. 그거를 이 도리킴 아카데미에서 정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보수주의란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보수를 다시 세울 것인가? 무너져 있는 이 대한민국의 질서를 어떻게 다시 세워나가야 되는가? 같이 고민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이 혼란한 사회를 어떠한 방식으로 바라보고 어떻게 다시 재건시키느냐, 거기까지만 만들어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굉장히 많이 한 거고요. 그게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주기 시작하면은 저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향해서 가는 겁니다. 근대 철학 자체도 다시 봐야 됩니다. 어떻게 생겼고 그거를 한국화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조선화 시키는 게 아니라 한국화 시켜야 되는 거지. 대한민국화. 대한민국은 어떻게 탄생한 나라고 어떻게 하다가 삼만 오천 불을 넘어서는 이런 경제 대국이 돼서, 하지만 어, 어떠한 병신 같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혼돈 속에서 우리는 이 혼돈을 어떻게 헤쳐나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건전한 사회로 이끌어가는 보수의 재건이 아닐까 생각해요. 사실 건국에 가까운 거죠. 우리가 이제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으로 가는 권위주의 시대에서 이제 보수주의 시대로 넘어갈 그런 시기가 왔다. 우리는 충분히 진보주의의 병신 같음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떠한 보수주의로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잘 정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